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춘천 도심의 지하상가. 소중한 가족과 사랑하는 연인들, 주위의 이웃을 돌아보게 하는 계절, 크리스마스 시즌이다. 반짝반짝 빛나는 전구와 깜찍한 장식들로 사람들의 마음을 더욱 설레게 하는데, 흥겨운 캐럴이 흐르고 반짝이는 트리 장식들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느껴진다. 이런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꽃이 있다는데, 과연 시민들은 크리스마스 꽃에 대해 알고 있을까?
글쎄요, 크리스마스 꽃이라고 있나요? 금시초문인데 이런 꽃은 처음 들어봤는데요.
크리스마스 꽃이요? 잘 모르겠어요.
크리스마스 꽃이요? 너 들어봤어? 아니, 잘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사계절 활짝 핀 꽃들로 가득한 화원엔 크리스마스 꽃이 있을까?
네, 있었는데요. 저 그걸 팔았네요. 어, 화천에 가면은 크리스마스 꽃이 있어요. 농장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꽃을 찾으러 화천으로 출발! 크리스마스 꽃을 찾아서 간 곳은 강원도 화천. 춥기로 소문난 이곳에 과연 크리스마스 꽃이 있을까 궁금한데. 밖은 영하의 날씨지만 유리온실은 울긋불긋 꽃잔치가 따로 없다. 여기 크리스마스 꽃이 있다는데 맞나요?
예, 맞습니다. 여기 지금 한참 피어 있으니까 한번 보시죠.
크리스마스 꽃은 바로 포인세티아. 포인세티아는 북아메리카, 멕시코가 원산지인 열대성 관목식물이다. 특히 해가 짧아지고 온도가 내려가면 잎이 빨갛게 물드는데 크리스마스 때 가장 붉게 물들어 크리스마스 장식꽃으로 사용됐다. 잎 모양이 마치 별을 닮은 포인세티아. 포인세티아 하면 역시 붉은색을 떠올리지만 노란색, 핑크색 등 다양한데 꽃 색깔이 오래 유지돼 사계절 내내 감상할 수 있다.
예, 포인세티아는 어, 크리스마스를 전후해서 예쁘게 물이 들기도 하지만 또 한 가지 아름다운 전설이 깃들어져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꽃의 전설. 먼 옛날 멕시코 작은 마을에 마음씨 착한 소녀가 살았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온 마을은 축제 분위기에 들뜨고 사람들은 아기 예수에게 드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소녀는 우울했습니다. 너무 가난해 아기 예수를 위한 선물을 살 돈이 없었죠.
친구는 소녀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아기 예수는 선물이 무엇인지 보지를 않아. 그 사람의 아름다운 마음씨를 보는 거란다. 이에 용기를 얻은 소녀는 이름 모를 나무를 꺾어 아기 예수 앞에 정성껏 놓았습니다. 그 순간 찬란한 빛이 들어와 나뭇잎은 빨갛게 변했고 이것이 바로 축복과 축하를 의미하는 포인세티아입니다.
포인세티아는 멕시코 원산으로 열대작물이기 때문에 특히 온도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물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푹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햇빛을 잘 보게 해주시면 몇 달 동안 예쁜 포엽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춥고 겨울이 긴 강원도 화천 산골. 하지만 해발 사백 미터에 자리 잡은 유리온실 안에는 각양각색의 포인세티아로 화려하다. 품질 좋은 꽃을 생산하기 위해 빛, 온도, 습도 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다. 이곳에서 재배하는 포인세티아는 유리온실 재배로 많은 햇빛을 받아 다른 지역에서 재배하는 꽃보다 색상이 좋고 건강해 오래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또 일반 흙 대신 야자 껍질을 갈아 만든 코코피트를 활용하는데, 코코피트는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양분이 풍부하고 뿌리가 자라는 데 도움을 준다. 또 자체 유기질이 풍부해 식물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준다.
네, 지금 요거는 내년도를 위한 엄마 묘인데요. 내년에 여기서, 어, 어린 아이들을 만들어 가지고 저 내년 가, 겨울에, 어, 아름다운 포인세티아들이 만들어질 겁니다.
꽃농사만 십오 년째 짓고 있는 화훼 전문가 김희경 대표. 지난 이천구 년 이곳 화천으로 정착해 자리를 잡았다. 각자 특성이 다른 작목별로 다양한 품목을 키우고 있는데 출하될 시기에 앞서 미리미리 계획하고 재배하고 있다. 특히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일본과 러시아 등에도 수출할 계획이라는데 계절별로 설란, 카네이션, 카라, 수국 등 사계절 꽃향기가 지지 않는 농장이다. 최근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국내산 포인세티아를 비롯해 여러 품종을 재배하면서 경쟁력을 높이고 있다.
저희 그 화천 지역이 그 타 지역에 비해서 일단은 여기는 유리온실인데 일조량이 많기 때문에 그 우수한 품질의 그 꽃이 나오고, 또 농가로서도 그 재배 기술이 월등 뛰어나고 또 나름대로의 그 농촌진흥청에서 시험 작목을 여기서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흥청에서도 이 적합 지역을 판단해서 현재 아마 제가 알기로도 그 포인세티아 십여 종 품종을 시험 재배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향후라도 더 좋은 또 다른 품종이 아마 그런 포인세티아가 개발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농업기술센터 내에서도 그 다른 농가가 좀, 좀 더 참여하여 좀 규모가 단절되면은 좀 더 그 어려운 시기에 좀 농업 경쟁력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향후 그 저희 농업기술센터에서 그 농가가 바라는 그런 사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계획 검토해서 지원할 계획이 있습니다. 한창 출하 시기를 맞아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 정성스럽게 포장하는 손길이 더욱 분주하다. 바쁘게 일하느라 힘은 들지만 매일 향기 좋고 아름다운 꽃과 함께 일하기 때문에 기분은 좋을 듯한데 꽃을 보는 눈도 달라지셨죠?
예, 전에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냥 잡초 뭐 별 관심이 없었는데 지금 저희 생활에 이제 분명히 됐으니까 하나하나 이제 손이 가서 상품이 되니까 그게 이제 틀린 거죠.
예쁘니까 좋고 저희 돈 벌어서 좋고 그죠? 즐겁잖아요. 나와서 얘기도 많이 하고 집에 있으면 그죠? 진짜 아무것도 할 거 없고 웅성거리고 있으니까 나오면 좋아요. 아무튼. <laughs>
한 번 출하될 때마다 수백 개의 화분이 서울로 나가는데 십이월을 대표하는 꽃 포인세티아는 지금이 바로 최성수기. 포인세티아 하나만으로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나는 만큼 찾는 사람들이 가장 많을 때다. 특히 화천에서 재배되고 있는 포인세티아는 다른 지역에서 재배된 꽃보다 높은 값을 받고 있다는데 일주일에 두 번 화훼 경매일에 맞춰 꽃을 싣고 나간다. 서울 양재동 꽃시장을 거쳐 전국의 화원으로 배달될 화천 포인세티아. 우수한 꽃으로 인정받은 만큼 최고가 기록은 물론 전국에서 찾는 인기 꽃이다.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찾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지는데
계절 특성상 포인세티아가 잘 나가고요. 화천은 따뜻한 거하고 추울 때하고 온도 차이가 많아서 색깔이 빨간색이 진하게 나와요. 진한 빨갛게 나와서 다른 데보다는 더 인기가 있죠. 가격 차이도 화천께 다른 거에 비해서 약간 더 나오고요. 가격도.
진한 초록잎과 붉은 잎이 선명한 포인세티아. 포인세티아로 장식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더욱 화려해질 것 같은데 조화가 아닌 생화로서 생명력이 느껴지는 아름다움이 더해지기 때문이다.
음, 바람이 있다면 꽃 키우는 분들이 어, 보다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예쁜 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보다 어, 행복하고 서로 간의 어떤 사랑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마스 꽃 포인세티아. 크리스마스 선물로는 최고입니다.
크리스마스에는 빨간색이 어울리듯 포인세티아가 활짝 피었다. 크리스마스 트리보다 더 인기 높은 크리스마스 꽃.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좋고 색깔이 진하고 예뻐 성탄절 분위기도 더욱 무르익는데. 따스함이 그리워지는 계절, 포인세티아가 사랑을 전한다. 다가오는 성탄절엔 크리스마스 꽃 포인세티아와 함께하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의 느낌과 함께 누구나 크리스마스 돌아오면.